하나, 둘, 셋, 짠!
짠!
저번에는 토이스타의 오리지널 모델을 저희가 여기서 보여드렸죠.
기억하세요?
어떤 거요?
저한테 뭐라 그러는지? 나는 실총이 있어.
네.
나는 마음에 안 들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고 했던.
안 그러면 내 돈 돌려줘. <laughs> 내 돈 돌려줘. 그리고 나쁜 리뷰 막 쓸 거야. <laughs> 네, 증거 영상이 저번에 다 있죠. 이 완성품을 봤는데 그런 사태는 안 벌어질 것 같은데요. 제일 궁금한 거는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게 되게 궁금하니까 일단은 오늘 그거에 대해서 정밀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이제 카메라 감독 자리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궁금한 건요, 이 토이스타의 K, 그 Kar98k, 뭐 그냥 보기에도 괜찮은 작품 같긴 했는데 이거를 좀 더 멋있는, 정말 진짜 이 총이 아닌 작품으로 승화시키는데 어떤 주안점을 두셨나요?
네. 네. 어, 일단 실총처럼 보여지기 위한 게 가장 기본이긴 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금속들이 페인트 칠이 되어 있는 걸 좀 더 실총 같은 느낌이 들도록, 어, 그 금속 질감, 특유의 질감과 parkerizing이나 bluing이나 아노다이징 느낌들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parkerizing이나 아노다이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작업은 전부 다 bluing으로 작업을 했지만 최대한 칼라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bluing 용액을 사용을 했습니다.
뭐 소재마다 bluing 용액이 다 틀릴 텐데 그런 건 어떻게 맞춰가지고 작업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제가 작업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재질을 보면 어느 정도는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airsoft gun으로 나오는 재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물론 스틸도 있지만 대부분은 아연 합금인데 회사마다 이 합금 비율이 좀 달라서 bluing이 잘 되는 것도 있고 잘 되지 않는 것도 있죠. 그런데 몇 년 동안 쭉 다루다 보니 이제는 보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bluing 용액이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적절한 걸 사용을 합니다.
어, 보통 작업이 들어오면 어떤 순서로 작업을 하시게 되나요?
일단 작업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의뢰자분하고 의뢰자분의 성향에 맞춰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전에 상담을 해드리죠. 어, 이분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 아니면 사용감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지, 아니면 극적으로 막 드라마틱하게 막 화려하게 보이는 걸 좋아하는지, 제일 중요한 건 의뢰자분의 성향을 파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뭔가 의뢰를 제가 모형도 그렇고 자동차 튜닝도 그렇고 여러 가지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느낀 게 작업을 해주시는 분들이 의뢰자의 성향에 잘 못 맞춰주는 게 큽니다. 이게 프로 정신이 좀 중요한 부분인데 저는 그 제일 집중하는 건 그거예요. 의뢰자분이 원하는 스타일을 찾아드리는 것.
이 토이스타 K, 아니, Kar98k를 작업하시면서 어떤 게 제일 어려우셨습니까?
어려운 거요? 아시잖아요. 이걸 누가 가져, <laughs> 누가 가져갈지 아시잖아요. 네, 앞에서 있는 우리 카메라 감독님, 태상호 기자님, 실총 만지는 사람, 지금까지 작업을 하면서 그렇게 부담스러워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진을 참 많이 들여다봤고, 그 다음에 실물도 많이 참고를 했고, 제일 어려운 건, 어, 지금까지 의뢰자 중에서, 그러니까 본인은 안 그렇지만 괜히 제 작업하는 제 입장에서는 의뢰자분의 성향에, 그 취향에 맞춰질 수 있는지 고민하는 게 제일 어려웠습니다.
어, 예, 어, 플래툰의 그 Kar98k의 리뷰가 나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리뷰에 나갔던 실총이 사실 제가 가진 실총이라서 어, 저도 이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어, 그래서 이 작업한 거를 지금 리뷰 바로 전에 만져봤는데 제, 저희가 저번에 봤던 이 토이스타의 오리지널하고 지금 이 완성된 이 모델꾼님의 최종 진화형 Kar98k 작품은 어, 정말 실총의 감성이 녹아들어 있는, 이 심지어 개머리판의 각인 하나하나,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메이커, 그리고 뭐 총열, 그리고 가늠쇠의 각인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어서 오히려 제가 <laughs> 가진 실총보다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가진 실총은 천구백사십사 년에 생산된, 지금은 좀 오래된 거죠. 그래서 와, 아, 이런, 이게 정말 장난감 총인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이 Kar98k를 작업하시면서 제일 재미났던 점, 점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재미난 점이요? 갑자기 재미난 점이요? <laughs> 재미나다. 그러니까 상, 사실 작업은 늘 재밌습니다. 저는 작업을 재밌게 해요. 그리고 매번 이 작업물이 받으시는 의뢰자분의 성향에 맞을지 얼마나 만족도가 높을지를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사람들마다 취향이 다 다르니까 그 취향을 맞춰주는 것 때문에 요번에 같은 경우에는 그, 그동안에 제가 어, 비용 때문에 작업을 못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원래 토이건에서 실총처럼 이 감성을 만들어내는 과정 중에 많은 것 중에 하나는 보는 것 외에도 질감과 들었을 때의 그런 감촉이나 느낌인데, 그거는 이렇게 금액이나 이 상담으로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어필을 한다고 해도 잘 모르세요. 그래서 포기를 많이 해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 태상호 기자님은 당연히 실총에 대해서 많이 아시고 또 소유를 하고 계시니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손잡이 이 넥의 두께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핸드가드나 이 그립 쪽에 이 두께나 이런 것마저도 상의를 해서 어, 실총에 최대한 근접하게, 그러니까 실총을 알고 있는 사람한테 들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더 대입을 해서 만들 수 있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카구팔은 많이 만들기는 했는데, 작업을 많이 하긴 했는데, 물론 당연히 하면서 나아질 테니까 가장 최종 진화형이라고 할 수는 있죠. 만족도가 가장 높게 되어서 즐거운 건 끝이 난 다음에 너무 즐거웠어요. 만족도가 제일 높아서.
재미난 에피소드를 갑자기 생각을 하려다 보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 어떤 작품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앞으로요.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 보긴 한다고 보기는 좀 그렇고 기다리는 것들은 있죠. 아직 만져보지 못한 총들에 대한 모든 것은 다 로망이 있어요. 아직 리엔필드도 작업을 못 해봤고, 그리고 어, 뭐 엠투 브라우닝이나 또 너무 많아서 어떤 작업, 근데 사실은 직접 만들어 보고 싶은 것들도 있고요. 무슨 대답을 원해서 질문을 하신 거예요? <laughs> 이게 전 모르겠는데.
<laughs> 이 맛있는 녀석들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거기서 유민상 씨가 이 촬영 감독, 나이 많은 촬영 감독님을 흉내내는 거 나와요. 그분들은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막 던지시는 거예요. 예, 저도 그렇습니다. 막 던지는 겁니다. 제가 원래 그렇죠 뭐.
총을 작업하는 사람이 계획이 어디 있겠어요. 많이 만들고 많이 소개하고, 그 다음에 어, 숨어있는 이쪽 취미를 가지고 있지만 드러내고 하지 않는 분들이 좀 더 많이 노출이 되어서 어, 이런 취미가 적지 않다라는 거를 좀 알려줬으면 좋겠고, 그런 일에 좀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죠.
제가 실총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실총을 잡았을 때 그 감동, 처음 Kar98k를 이 구입했을 때 실총 말입니다. 그때 감동하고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사실은 제가 의뢰자, 소, 소비자고 이쪽이 그 매자입니다. 판매자. 어, 그리고 리뷰를 찍는다고 이게 뭐 공짜로 줬겠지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 토이스타에도 판매 기록이 있을 뿐더러, 예, 물론 제 카드로, 제 카드로, 그리고 이쪽에도 이 벌써 비용을 지불했기 때문에, 예, 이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적지 않은 돈이고요.
<laughs> 받았습니다.
심지어 제가 이 Kar98k를 미국에서 처음 샀던 천구백구십 년도 말에 비하면 그때 다 당시 가격 기준으로 보면 세 정에서 네 정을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하지만 어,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요. 이거는 제가 보기엔 하나의 장난감 총이 아니라 예술 작품입니다. 이 최민성이라는 작가의 예술혼이 들어간 예술 작품이죠. 장난감 총을 왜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사냐? 저는 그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의 그림은 사실 그냥 흰 도화지에 물감을, 그 물감을 이용해서 작가가 그린 거예요. 사실 종이랑 물감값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왜 비싸게 삽니까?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 이거는 그냥 장난감 총이 아니라 장난감 총 베이스지만 이 최민성 작가라는 분의 이 예술이, 예술혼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수집하고 소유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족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난감적인 취미, 그러니까 장난감 총인데 뭔가 불만족스럽다 그러면은 한 번쯤은 이 최민성 작가님하고 상의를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매번 하면은 분명히 파산하시거나 이혼하실 거예요. 예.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예, 안 됩니다. 이게 금전적으로 많은 예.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태 기자님이 원하신 거는 최고가, 가장 최고, 할 수 있는 한의 최대치를 원하셨어요.
<clears throat> 음.
그래서 보통의 의뢰자분들의 비용보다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laughs> 많이 쓴 거를 자꾸 거기다가 이렇게 막, 아니에요.
예.
싼 것도 많습니다.
예.
작업이 다 비싸지 않아요.
이 용산에서 옛날에 용산 전자랜드에 가면 이런 말씀이 많았습니다. 예. 어디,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냐, 다 맞춰주겠다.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원한 거는 실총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물건이었고요. 그래서 당연히 비쌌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 한 번은 최민성 작가님의 이 모형꾼님의 이 작업실을 한번 방문을 하셔서 보시면은 하, 예, 힘드실 거예요. 예.
너무 판촉 같은데.
아, 판촉이 아니라 제가 그랬으니까.
그냥 놀러 오셔도 됩니다.
예.
뭐 자주들 오세요. 많이들 오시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고장난 총도 고쳐주시더라고요. 어, 뭐 좀 전에 봤더니 개머리판 부러진 물건이 성한 놈이, 성한 놈으로 고쳐져서 나가는 이런, 예, 일도 있더라고요.
외장에 가려서입니다. 내부는 못 고쳐요.
아, 내부는 못 고친다고요.
네, 그건 에이에스를 맡기셔야죠. 수리점은 아니어서요. 외부가 고장난 거는 제가 어느 정도까지는 작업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또 재미난, 재미난 일화가 있죠. 어, 이 토이스타, 그러니까 원, 원본은 토이스타 물건인데 이거를 판매했던 토이스타의 관계자분이 여기를 오셔서 이걸 보시더니, 어, 이제 나중에 토이스타가 이사를 가서, 어, 회의실을 차리면 이런 거를 의뢰를 해서 걸어놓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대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제품을 출시했던 회사 사람도 놀란 거죠. 그러니까 실총을 쓰는 저만 놀란 게 아니라 그쪽 판매자, 저한테 총을 팔아먹으신 분들도 놀랬고 저도 또 놀랬고. 예.
아, 저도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을 저렴하게 나와서 저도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았어요.
그죠. 예.
토이스타 제품이.
토이스타가 제가 보기에는 좀, 어, 뭐랄까요. 이, 뭐, 어, 좀 뭔가 이 그냥 물건을 팔아먹는 회사라기보다는 취향이, 예, 특이한 취향이 있는 회사 같아요.
약간 매니아적인 그런 감성이 있죠.
맞아요. 매니악적인 면도 있고요. 뭐 플래툰 컨벤션에서 가끔 사장님을 뵀는데 벌써 뭐 제가 얼마나 오래됐지? 하여튼 플래툰 컨벤션 있으면서 네, 예, 저 사실은 이 사장님을, 사장님이 되게 반겨주셔서 고마웠는데, 아, 왜냐하면 이거를 그 원본을 토이스타에 방문해서 샀거든요.
어, 그러게 굉장히 반겨주시더라고요.
근데
아, 그거 전편에 같이 가서 샀다고 나와 있어요.
아, 사십이 넘으면 제가 원래 그렇죠 뭐.
얘기했어요. 저도 사십은 넘었지만 기억력은 멀쩡합니다.
예, 술을 많이 마시면 기억력이 왔다 갔다.
술은 안 해요, 제가.
예.
술, 담배를 안 합니다.
어, 어쨌든 그래서 사장님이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셨는데 자주 보지, 뵙지는 못했어요. 그냥 어, 다음에 뵈, 뵈면은 꼭 반갑게 하겠습니다.
기억력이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딱 한 번 뵀었는데 딱 기억하시는 걸 보면 네, 굉장히 멋쟁이시고
사장, 사장님 저보다 정정하신 것 같아요. 어째, 예, 어쨌든 이 Kar98k 이 최종 리뷰, 이 멋진 작품을 보게 돼서 이 반갑고요. 이제 이거는 제 방에 걸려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답게 shell ejecting 한번 딱 당겨주시죠.
이 쉘 들어가 있나요?
예, 들어가 있어요.
어. 오. 아,
작동도 좋아요.
아, 냄새도.
난리가 없죠, <laughs> 냄새가.
어? 뭐 기름 냄새 나는데?
그냥 기름 냄새겠죠.
음.
실총은 다른 냄새가 나겠죠. 아시면서.
실총도 발사 안 하면 기름 냄새 난다.
아, 그렇겠네요.
네, 비슷한 기름 냄새.
음, 아, 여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실총이 없으니까. 무조건 내가 우기면, 내가 무조건 우기면 돼.
따져볼 수가 없겠네요. <laughs> 따져볼 수가 없겠는데.
내가 우기면 돼. <laughs> 자, 이상으로 Kar98k. 예.
네.
그냥 Kar98k가 아니라 토이스타의 Kar98k를 이 최민, 모형꾼 최민성 작가님이 최종 이 dress up을 시킨 완성된 예술적인 Kar98k에 대한 리뷰를 오늘 해봤습니다.
네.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그래야죠.
예, 감사합니다. 태상호입니다.
네, 모형꾼이었습니다.